똑같이 노력하는데 왜 쟤는 잘 되고 왜 나는 안 될까? 이런 생각이 들 때 돌아보라는 거야. 전 장담하건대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엄청 큰 자신감을 얻게 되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삶에서 만나는 다양한 문제들에 답해보는 시간, 드로우앤드류의 자립공부 시간입니다.
앤드류님
아니에요. 오늘은 내가 먼저 질문할 거예요. 보경 PD 요즘 좀 자신감 없죠? 솔직히.
어디서 느끼셨어요?
자신 있어요?
아니, 좀 떨어진 것 같긴 해요.
<laughs> 솔직하게 말해 못해.
에?
왜?
요새 사실 일하는데 집중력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내가 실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됐었나? 이런 생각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걸 어떻게 느꼈냐면은 언제부턴가 보경 PD가 사무실 들어올 때 약간 주눅이 들어서 들어오는 것 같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눈치 보고 약간 인사도 약간 아, 앤드류님 이렇게 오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이제 영상 이제 보내주고 피드백 받을 때나 그런 모습들이 제가 보잖아요.
어, 오, 오, 음, 음.
그래서 오늘 제가 보경 PD한테 선물을 주려고, 네, 자신감이라는 선물 주려고.
오, 아,
저는 항상 컨텐츠를 만들 때 선물을 만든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거를 이제 잘 포장해서 전달하는 게 저는 컨텐츠라고 생각을 해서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전 장담하건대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엄청 큰 자신감을 얻게 되실 겁니다.
오, 기대된다.
장담해요. 저 이런 장담 잘 안 하거든요. 보경 PD 자신감 떨어지는 이유가 지금 보경 PD가 만드는 영상들이 반응이나 여러 가지 좀 잘 안 나오고, 그래서 또 실수 나오고 또 긴장하고 이러니까.
음, 음,
일은 기세야. 삶도 기세지만 일은 기세예요. 거기서 자신감 떨어지고 주눅 들면 그냥 무너지는 거야. 그래서 저는 기 안 죽이려고, 전 피드백은 주지만 그걸로 비난하거나 그거를 문제 삼아가지고 그러지 않거든요. 그럼 사람이 기가 죽잖아요.
맞아요.
근데 나 스스로도 내 자신감을 챙기는 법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오늘 해볼 얘기가 자신감은 어디서 오는가? 왜 자신감이 중요한가? 제가 보경 PD한테 가끔 그런 말 하잖아요. 보경 PD 우리 잘 될 거예요. 아, 나 이거 이렇게 만들 거야. 아니, 나 이거 잘 될 거야. 이런 말 되게 많이 하잖아요. 약간 밑도 끝도 없이 얘기하는 것처럼 들리잖아.
맞아요. 음.
근데 난 그걸 진짜 믿기 때문이거든요. 그게 자신감이거든요, 사실. 그게 기세인 거고.
음.
잘 될 때 자신감이 있는 건 누구나 그래요. 진짜 자신감은 잘 안 되고 있을 때 자신감이에요. 주눅 들지 않고. 그때 기세로 밀어붙여야 되는데 거기서 많이들 주눅 들어. 요즘 뭐 경기도 안 좋고 뭐 힘든 일도 많고 뭐 내가 했던 거 내 기대만큼 잘 뭐 결과물이 안 나오고 이래가지고 주눅 들는 사람 많을 거란 말이죠. 저도 그럴 때 있었어요. 제가 뭐 하는 것만 잘 안 되는 것 같고, 아 그냥 내가 뭘 해, 그냥 사는 거지 뭐, 그렇게 주눅 들어 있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돌아보면은 사실 아무거나 먹고 운동도 안 하고 TV나 보고 책도 한 권 안 읽고 뭔가 내가 새로운 거에 도전하지도 않고 그냥 자신감 없으니까 안 하는 거야. 그 마약에 빠지는 사람들이 왜 마약에 빠지는지 알아요?
그러니까 마약을 했을 때 쾌락을 계속 느끼고 싶으니까.
맞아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미국 친구한테 들은 건데, 마약을 하면 밑도 끝도 없는 자신감이 생긴대요. 그냥 자신감이 갑자기 막 올라서, 예를 들면 뭐 보경 PD가 만든 영상이 몇백만 조회수 터졌어. 그럼 어떨 것 같아요? 우와, 이럴 거잖아요. 근데 그게 그냥 그 약을 먹으면 그런 기분이 올라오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막 슈퍼맨이 된 것 같아서 하늘을 막 날 수도 있을 것 같고 내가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런 자신감이 올라온대요. 제가 근데 그 얘기를 듣고 그것 때문에 마약을 한다고? 자신감 때문에? 난 오늘 아침에도 되게 기분 좋고 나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침에 햇살 딱 보는데 와, 너 날씨 너무 좋다. 나 오늘 너무 잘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기분 들었는데 그것 때문에 마약을 한다고? 그러다가 이런 얘기를 들은 거예요. 인간이라는 게 원래 행복을 위해 설계된 게 아니고 편안함을 위해 설계됐대요.
음.
인간의 뇌가 원신 시절부터 생존을 위해 진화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배고프면은 먹게 하고, 추우면 따뜻한 곳 가게 하고, 더우면은 시원한 곳 가게 하고, 위험한 상황이 오면은 도망가게 하고. 그래서 내가 그냥 잘 먹고 잘 자고 따뜻하고 아니면은 시원하고 그 편안한 상태 있잖아요. 그 상태를 잘 유지해서 최소한의 에너지를 써서 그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게 진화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편안함을 추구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편안한 상태에 익숙한 거죠. 그냥 누워있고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거가 이제 우리한테는 그냥 디폴트 상태인 거야.
음. 아, 그게 본능이잖아요.
네, 본능이잖아요. 편안한 상태잖아요. 근데 사람이라는 게 그렇게 살 수가 없잖아. 놀면 안 되잖아요. 돈을 벌어야지. 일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일을 하고 돈을 벌고 하는데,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은 우리가 추구하는 거는 그 돈이라는 거 자체가 아니고 사실 돈이 주는 편안함이거든요.
음.
돈이 있어서 내가 잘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먹을 게 있고 하는 거잖아요.
음.
사실 그거 때문에 이제 돈을 버는 건데 일을 안 해도 돈이 너무 많은 사람들, 예를 들면은 뭐 재벌 3세나 한때 엄청 잘 나가던 연예인들이나, 근데 이거 휴식기를 갖고 있거나 지금 내가 느낄 수 있는 성취감이 없잖아요. 내가 자신감이 없잖아. 근데 그러다 보니 다시 그 자신감과 성취감을 위해서 쫓고 쫓다 보니까 마약으로 빠지는 거예요. 마약하면 예전에 내가 느꼈던, 예전에 내가 누렸던 그 쾌락을 다시 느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쉽게 빠져요.
맞네.
네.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나 그냥 돈 엄청 많아가지고 일 안 하면 너무 행복할 것 같다. 사실 행복하진 않아요. 편안한 거지. 일을 안 해도 돈이 엄청 많으면은 편안한 거지 절대 행복하지 않아요.
아.
편안함만 추구하게 되면 사람이 우울해져요. 그래서 수천억 자산가, 수조원 자산가들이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일론 머스크도 엄청 열심히 일하잖아요. 저 막 수백억, 수천억 자산가들 나와서 인터뷰하면 제가 항상 물어보는 게 있거든요. 왜 일하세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도 궁금했거든. 아니, 나는 그러면은 더 편하게 살 것 같은데 왜 일을 할까? 왜 더 열심히 일할까? 근데 사람이 일을 해야 거기서 성취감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고 삶의 재미를 느끼고, 그 사람들은 일이 생계가 아니고 재미를 위한 거예요. 내 성취감을 위한 거고 내 자신감을 위한 거고 다른 가치들을 위해서 일을 하는 거죠.
음.
생계가 아니라. 그걸 안 하고 편안함만 추구하게 되면은 유흥에 빠지게 되고 마약까지 가게 되는 거죠. 다른 것들에서는 그만큼의 쾌락이 안 오니까 일이 되겠냐고. 그래서 제가 이해가 안 된다는 거예요. 건강하게 자신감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얼마나 많은데 자기의 인생을 망치면서까지 약에 의존해서 자신감을 얻어야 되나? 고작 자신감 때문에?
근데 자신감을 얻는 게 힘들잖아요, 사실. 그러니까 큰 성취를 해야 자신감이 얻어지고, 뭐 작은 성취에서도 조금 조금씩 얻어지겠지만 오래 가지 않잖아요.
네. 그게 문제인 거예요. 내가 뭔가 큰 성취를 해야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되게 위험한 생각이에요.
제가 어떤 걸 느꼈냐면 예전에 번지점프를 한 적이 있어요. 번지점프 해봤어요?
우와, 아니요?
번지점프 해보신 분들은 알 텐데 내가 내 발로 점프대 위에 서야 돼요. 각서까지 써. 혹시 사고 나도 내 책임이다 이런 것까지 쓰고 올라가요. 내가 아무리 이 안전줄을 하고 있어도 모르잖아.
너무 무서워.
이게 끊어질 수도 있고 진짜 사고도 나는 경우도 있잖아요. 막상 진짜 거기 올라가면은 진짜 뛰어내도 괜찮은 건가? 이런 생각이 들어. 근데 그 불편함을 이겨내고 거기 점프대까지 올라가는 거야. 그 두려움과 불편함을 이기고 내가 거기서 점프를 하는 거예요. 뛰어내리고 나면 진짜 자신감이 막 올라가요. 나 진짜 이것도 했는데 내가 뭐든 못할까? 나 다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 막 들어요. 물론 그게 한 2, 3일이면 없어지긴 하는데 <laughs> 여기서 내가 뭘 배웠냐면은 아, 그 두려움, 불편함을 이겨냈을 때 내가 자신감이 올라가는구나.
오.
내가 편안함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내가 불편함을 추구할 때 내 자신감, 내 성취감이 올라가는구나. 그 생각을 했죠. 난 그래서 마약하는 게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차라리 그 돈으로 스카이다이빙을 하고 <laughs> 번지점프라도 한번 뛰지.
오.
근데 살면서 매일매일 아침에 가서 번지점프 하고 삶을 살아갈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찾은 게 뭐냐면은 불편한 것들을 하는 거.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어떤 큰 성취가 아니야. 내가 뭐 100만 조회수가 나오고 100만 유튜버가 되고 아니면 막 1000만 원을 벌고 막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삶에서 귀찮고 불편한 걸 조금 조금씩 하는 거. 그거를 익숙하게 만드는 거. 내 자신감의 원천이 그거예요. 나의 자존감 높이는 단계가 있는데 1단계. 내 자존감 레벨 0. 나 진짜 이런 것도 없고 이럴 때 가장 먼저 하는 게 청소. 나 그저께 창문 청소를 했어요. 창문이 엄청 크잖아요. 그리고 이중창이야. <laughs> 엄청 빡세. 그 사이사이도 해서 엄청 귀찮은 일이야. 근데 그거를 마음 먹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청소했어. 와, 너무 뿌듯해요. 우리가 살면서 내가 노력한 만큼 결과물이 바로바로 오는 게 많이 없어요. 그리고 내가 기대한 만큼 그게 안 나와.
음.
근데 청소만큼 그 결과물이 바로바로 나오는 게 없어. 그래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게 그 불편함 속에서 익숙해지는 법을 배워야 돼요.
음.
근데 평소에도 계속 자신감이 있으려면 뭐 안 좋은 일이 있고 뭐 잘 안 되더라도 내가 자신감을 잃지 않으면 그 불편함 속에서 내가 익숙해서 계속 계속 해나가는 그 법을 배워야 되는데, 왜 그런 말 있잖아. 컴포트 존이라고 하죠. 내가 편한 공간?
어.
거기서는 성장도 없고 거기서 발전도 없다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그게 진짜 맞는 게 내가 낯설고 불안한 상태에 나를 내버려 봐야 그때 진짜 나를 만나거든요.
오.
그때 내 안에 잠재력을 깨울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돌아봤을 때 저의 인생을 바꿔줬던 건 해외 생활이었거든요. 그 해외 생활만큼 불안하고 불편하고 익숙하지 않고 두려운 게 없어요. 근데 저는 그때 그걸 하면서 내가 거기 생활에서 익숙해지는 법을 배우고 와, 난 어디서든 살아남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 그 불편함을 익숙하는 법을 배웠을 때 그게 무너지지 않는 자신감이 생겨요.
저는 이거를 또 어디서 느꼈냐면 유튜브 처음 했을 때. 유튜브 하는 거 진짜 불편한 일이에요. 진짜 익숙하지 않은 일이고. 왜냐면 처음에 도와준 사람도 없잖아. 내가 카메라를 켜고 내 카메라를 보고 혼자서 얘기해야 돼요. 이게 지금이야 이렇게 상대방이 있으니까 하지, 혼자서 진짜 방에서 카메라 켜고 혼자 얘기해봐요. 1분도 말 못해요. 그리고 그거를 오랜 시간 편집해야 돼요. 그리고 그걸 올려야 돼요. 반응이 안 나왔을 때의 실망감도 마주해야 돼요. 엄청 불편한 일인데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불편함 속에 익숙해지는 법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고 불편하니까 도망가. 그게 우리 뇌가 그렇게 진화됐기 때문이에요. 불편한 거는 위험적인 거야.
어,
내가 익숙하지 않은 거는 위험 요소야. 그럼 나는 무시하고 안 할래. 이렇게 돼버리는데, 그걸 내가 바꿔서 내가 날 속여서라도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불편해도 익숙하지 않더라도 그걸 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어렵다.
뭐가 어려워. 너 많이 다 해줬잖아. 청소부터 하라니까요. 나도 사실 유튜브 만드는 것보다 다른 사람 재밌는 유튜브 보는 게 더 좋아. 더 편해. 익숙하잖아. 그게 더 쉽잖아요. 하지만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니까, 내가 이걸 해야 되는 일이니까 그 불편함을 계속 나한테 빨리 이제 익숙하게 만드는 거야. 근데 그걸 익숙하게 만드는 순간 어렵지 않아져요. 보경 PD 러닝 처음 할 때랑 지금 할 때랑 지금 너무 편하게 하잖아요. 그쵸?
오, 완전 다르죠.
네.
아예 나가는 거조차 너무 싫었거든요. 지금은 그냥 눈 뜨면 바로 자동으로 나가서 뛰고, 그 뛰는 게 막 그렇게 힘들지 않고, 확실히 익숙해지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서 좀 더 팁을 드리자면 남 눈치를 보면 안 돼요. 운동 얘기 나와서 그런데 저는 헬스장 가는 게 되게 불편했어요. 아, 헬스장 가면 우선 운동하는 것도 귀찮지만 거기 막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막 몸 이만한 사람들이 나 몸도 안 좋고 운동 못 하는데 괜히 내가 기구 잘 못 사용하면은 비웃는 거 아니야? 근데 거기 있는 사람들은 나한테 관심이 없어. 자기 운동하기 바빠가지고 그냥 내가 할 때 많이 쳐다보잖아. 그러면은 다음에 이걸 쓰고 싶은 거야, 내 기구를. 그럼 비켜주면 돼. 하다가 유튜브도 마찬가지야. 내가 유튜브 한다 그러면 아, 친구들이 보면 어떡하자, 창피한데, 아, 이거 조회수 안 나오면은 비웃는 거 아니야? 관심 없어요. 만약에 비웃으면 그 사람 그냥 손절해도 되고, 카메라 촬영하는데 아, 뭐 내가 잘 나오나? 아, 나 목소리는 왜 이래? 나 여드름 나는데 아무도 신경 안 써. 아무도 모르고 본인만 눈치 보고 본인만 신경 쓰는 거란 말이에요.
맞아.
그러니까 어떤 일이든 뭐 유튜브든 운동이든 요리해 먹는 거든 뭐든 간에 다 불편해요. 근데 그 불편함을 익숙하게 만들어서 프로페셔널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아, 난 잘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그게 익숙해질 때까지의 결과물들은 아무 상관없어.
아, 되든 안 되든.
네, 돌아보지 않아. 난 그냥 하는 거야.
어.
왜 계속 할 수 있냐면은 확신이 있는 거예요. 이건 내가 하고 싶은 거다. 이건 내가 원하는 삶의 방향으로 가기 위해 내가 해야 되는 거다. 라는 확신이 있으면 그 불편함을 맞닥뜨리고 익숙해질 때까지 버틸 수 있어요. 결과가 어떻든. 그래서 아까 1단계에서 제가 먼저 얘기한 게 청소부터 해라. 그때는 이제 내가 결과물이 안 나오면 너무 힘드니까 결과물 잘 나오는 것부터 해라. 그럼 2단계 됐을 때는 결과가 안 나오더라도 그 불편함을 익숙해지게 만들어라. 제 채널 데이터 보면 알잖아요. 들쑥날쑥해. 저 맨날 얘기하잖아. 보경 PD 걱정 마. 다시 잘 될 거야.
왜냐면 난 잘 될 거거든. 이 불편함에 계속 익숙해져야 돼.
근데 주변에서 그런 말 하잖아요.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고.
그러니까 남 눈치 보지 말라고 한 거잖아. 걔가 날 알아? 내가 얼마나 뒤에서 노력하는지 알아? 내가 어떤 걸 해왔는지 알아?
오.
본인은 어떤 근거로 내 자신감이 근거 없는 자신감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3단계 스테이지. 불편한 게 익숙해진다고 했잖아요. 그 익숙해지는 3단계가 되면은 어떤 현상이 오냐면은 중독이 되는 거예요. 왜 우리 뭐 헬창이란 말도 있잖아. 그게 사실 와 너무 신기하다. 어떻게 난 운동 왜 하는 거 너무 힘든데. 근데 그 사람들은 익숙해지는 걸 넘어서 중독의 단계로 가는 거야. 내가 안 하면 불안한 거야.
저 러닝이 그래요.
러닝도 그런 거예요.
음.
익숙한 걸 넘어서는 거야.
맞아.
아니 운동 같은 경우도 막 잘 안 되는 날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생각보다 결과물이 안 나올 때도 있을 거 아니야. 막 나 3개월 빡세게 다이어트 했는데 전보다 체지방이 안 빠지네. 뭐 근육량이 안 느네. 근데 그래도 익숙해지고 중독된 사람들은 계속해요. 안 하면 난 불안하거든. 얼마나 건강한 중독입니까? 그러면은 그때는 결과가 어떻게 되든 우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지금 이걸 해야 돼 라는 게 박혀있게 되는 거죠. 이 단계까지 올 때 또 다른 팁을 하나 드리자면, 제가 최근에 이런 댓글 달린 거예요. 보경PD 한번 봤을걸요? 이 사람 컨텐츠 왜 소비하는지 모르겠어.
봤어요.
아니, 거기 이제 우리 구독자들 댓글로 막 내가 이 채널을 보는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너무 감사하잖아.
맞아, 맞아.
근데 저는 거기다 대고 뭐라고 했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썸네일을 클릭해서 들어온 당신은 입덕부정기 이렇게. <laughs> 내가 이렇게 썼더니 그 사람이 지우고 도망갔어. 내 매력에 빠질까봐 불편한 거야. 내 얘기하는 게 다 늘 불편한 얘기예요. 열심히 살자, 좋아하는 일 하자, 꿈을 갖자. 되게 불편한 일이야. 내 삶이 부정당한 일이라고. 근데 그거를 해야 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결국 우리는 모두 똑같은 목표를 갖고 있다고 생각해. 더 나은 내가 되고 싶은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자신감이 있는 게 내 컨텐츠가 그 길에 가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내가 뭐 조회수가 어떻든 저떻든 어쨌든 내가 만드는 컨텐츠가 누군가에겐 도움이 되고 위로가 되고 용기가 된다고 확신을 하고 있고, 거기서 나는 의미를 두는 거죠. 그러면 내가 여기서 좀 더 힘을 주는 건 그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사람들에게 덜 불편하지만 유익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을 찾아야겠지. 전 그렇게 생각해서 뭐 정책이나 뭐 이런 것들이 저를 무너뜨리지 않는 것 같아요. 내 자신감을. 네, 뭐 할 말 있어요?
응? 아, 아니요.
또 지금 표정이 너나 그렇게 할 수 있지 이런 표정이야. 아니 그래 너 그래 니 잘났다. 0단계부터 1단계 2단계 이렇게 해줘도 그래 니니까 할 수 있지. 니 잘났다 이렇게 보잖아. 보경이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 막 그런 얘기 했잖아요. 내가 진짜 자수성가의 아이콘 아니냐고. 그 조그만 동네에서 내가 자라가지고 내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아니, 너니까 할 수 있다는 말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렇게 느낄 수 있어.
고생 많이 하셨죠. 기세 하나로.
근데 나의 5년 전, 10년 전을 생각해봐요.
음.
내가 맨날 얘기하잖아. 내가 뭐 좋은 대학 나왔냐, 내가 뭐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잘했냐, 내가 뭐 대기업 출신이냐, 내가 어디 하나 진짜 잘난 게 있었냐. 없었다고요. 제가 다녔던 회사도 다 조그만 회사였고 늘 인턴이라고 무시당하고 외국인이라고 무시당하고 영어 못한다고 무시당하고 유학생들한테 돈 없다고 무시당하고 늘 모든 게 무시였고 나한테 자신감이라고 있을 수 없는 상태였다고요. 그때를 기억해달라고요. 지금의 드로우앤드류 말고 그때 아무것도 아니던 그 상태에서 내가 어떻게 그 1단계, 2단계, 3단계를 밟아왔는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음.
제가 정신을 차린 순간, 우리 부모님 욕하면 안 되지만 우리 아빠가 어릴 때 맨날 나한테 한 얘기가 있단 말이야. 장난식으로. 에이, 네가 개코나. 내가 뭐 상 받아오면은 에이 이게 뭐 약간 나를 겸손하게 만들려고 원래 겸손이 미덕이니까 우리는. 근데 솔직히 그것도 나도 가스라이트 당한 거야. 나도 속으로 약간 그랬던 거지. 아 그래 내가 개코나. 네. 이런 게 내 무의식 속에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때 내가 그걸 나중에 깨달은 거야. 성인이 돼서. 아 그게 나를 묶어놓고 있구나. 누가 나한테 기회를 줘도 내가 그걸 못 받아먹고 있구나.
오.
근데 회사에서 그래서 나한테 앤드류 너 디자인 잘하는 것 같은데 너 마케팅도 좀 해볼래? 제가요? 이걸요? 왜요? 그냥 나를 작게만 늘 본 거죠. 늘 과소평가하고. 우리 근데 한국 애들이 다 그래. 어릴 때부터 계속 겸손을 주입받아가지고 다 과소평가해.
맞아.
그때 내가 정신 차리고 이러면 안 되겠다. 내가 미국에서 느낀 거 있어. 애들이 다 자만해. 걔네들은 다 과대평가해. 자기 아티스트래. <laughs> 나 그거 내 책에 있어. 럭키드로한 책에 내가 거기서 이상한 찰흙 덩어리를 막 파는 거야. 자기가 만들었대. 말도 그래서 자기 아티스트래. 클레이 아티스트래. 그래서 내가 너무 귀엽잖아요. 어린애니까 귀엽긴 한데 네가 아티스트라고? <laughs> 배울 점이다. 이 친구한테 나 이 자신감을 배워야겠다. 그때 느낀 게 뭐냐면은 아, 내 자아를 만들어야겠다. 이 친구는 자기 아티스트란 자아 만든 거예요. 남들이 형편없다고 생각해도 남들이 뭐라고 생각해도 아, 나 아티스트인데? 얼마나 불편해. 남들 앞에 나가가지고 나의 별로인 결과물들을 앞에 내놓고 그거를 전시해놓고 사람들한테 자신 있게 내가 말하는 거 누군가 비웃을 수 있지.
맞아.
근데 얘는 아닌 거야. 이런 애가 크면 어떻게 될까? 너무 멋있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음. 근데 확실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자기를 과소평가하는 거는 진짜 심한 것 같아요.
그렇게 훈련돼가지고 그렇게 교육받아가지고 계속 결과물이 나야만 내가 자신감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래서 사람들이 맨날 그러잖아. 증명해내라. 증명해야 된다. 증명하는 삶만 살다 보니까 아니 증명을 하려면 나한테 기회가 와야지. 뭔가 자신 있게 해서 결과물이 나와야지 하는데 그럼 그때까지 계속 주눅 들어있는데 어떻게 좋은 결과물이 나와요? 내가 그랬잖아. 좋은 결과물은 기세야. 자신감 있는 사람들이 좋은 결과물을 만드는 거예요. 똑같이 노력하잖아. 우리 다 열심히 살잖아. 근데 내가 볼 때 왜 쟤는 잘 되지? 얘네는 자신감이 있더라고. 좀 못해도 자신감이 있어. 그래서 자기를 막 표현해. 그러니까 기회가 더 주어지고 인정받고 하는 거야. 근데 저는 주눅 들어 있으니까 뒤에서 엄청 노력하면서 그래놓고 왜 나한테 기회 안 주지? 내가 그 불편한 걸 감수 안 한 거예요. 나 여기 있어요 안 한 거야.
음.
근데 그래서 인스타그램하고 유튜브 시작한 거예요. 나 여기 있어요. 나 이런 사람 나 있어요. 뭐가 있어서 한 게 아니고. 네. 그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나를 표현하기 시작하고 내가 별로인 결과물들이라도 그래도 계속 내놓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불편한 일인데. 근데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있는 거예요.
맞아.
근데 그때 나한테 도움이 됐던 게 그 마인드였어요. 자아. 아티스트라는 자아를 얘한테 심은 거. 그래서 나도 자아를 만들었지. 그때 만든 이름이 드로우앤드류였어요. 내가 꿈꾸는 앤드류를 그려 나간다. 그래서 드로우앤드류라면은 어떤 생각을 할까? 드로우앤드류라면 어떻게 행동할까? 드로우앤드류라면 어떤 모습일까? 그런 걸 상상하고 행동하고, 그래서 제가 그런 결과물이 없더라도 처음에 그 불편함을 마주하고 익숙해질 때 그 자아가 너무 도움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최고 버전의 나예요. 가장 좋은 버전의 나라고 생각을 해서 내가 생각할 때 가장 좋은 버전의 나는 어떻게 생각할까? 그렇게 생각한 대로 살고 얘가 행동할 것 같다고 상상한 대로 행동하고, 아 그럼 난 유튜브 할 것 같은데? 그리고 그때부터 생각했죠. 아 내가 미래에 원하는 삶의 모습은 뭐지? 그래서 지금도 떠올려요. 지금도 무너지고 지금도 자신감 떨어질 때 있고 내가 가는 방향이 이게 맞나? 할 때 떠올려요. 드로우앤드류는 어떻게 할까? 그래서 자기 자아를 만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어떤 모습일지를 상상하고 그걸 계속 그 명확하게 머릿속에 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로우앤드류라고. 드로우 보경하라고요. 드로우 보경이 설마 이렇게 주눅 들어 있을까? 절대 아니지. 난 최고의 난데. 그 기세로 몰고 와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럴게요.
미안해요. 너무 기세, 너무 지금 약간 눌린 것 같아. 지금 눌린 것.
기세가 너무 세다.
눌렸다고 생각하지 말고 받아 먹어요, 제 에너지를.
오.
내게 선물이라니까?
<laughs>
밑도 끝도 없는 자신감 던져주고 있잖아요. 자신감 던져주고 있다고. 근데 그래서 그랬잖아. 내 이 영상 끝까지 본 사람 자신감 얻어갈 거라고. 엄청난 자신감 얻어갈 거라고. 비교하지 마요. 그리고 제발 남이랑 좀 비교하지 마. 비교할 거면 나의 최고의 버전과 나를 비교해요. 최고 버전의 나와 비교했을 때 그때 와 씨, 내가 나한테 져? 안 되지. 가까이 가는 거예요, 걔랑. 그럼 난 오늘 뭐 해야 될까? 청소부터 하라 이거야. 나를 잘 먹이고 신선한 재료 사서 요리 한번 해주고 밥 먹었으면 산책 한번 갔다 오고 불편한 거 견디라는 거예요. 운동 갔다 오고 책 좀 한 줄이라도 보고 그런 걸 했을 때 내가 나를 존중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나를 귀하게 여기는 거잖아. 나를 되게 잘 가꾸고 키우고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보여 이미. 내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외적인 것만 꾸미면 안 돼요. 외적인 것만 꾸미고 속이 비어 있으면은 그게 아우라가 안 생겨. 속이 가득 차 있잖아요. 그게 속이 가득 차 있는 게 잘 재우고 자기 전에 오늘도 참 잘 살았다. 오늘 진짜 너 열심히 잘했다. 내일도 넌 진짜 잘해낼 거야 하고 편안하게 자고 일어나면 눈이 맑아. 그럼 그 아우라가 나와요. 그러면 사람들이 귀신같이 알아봐요. 아, 저 사람 자신감이 느껴진다. 저 사람 자세, 말투, 태도, 눈빛에서 긍정의 에너지가 느껴지고 자신감이 느껴지고 저 사람 열심히 사는 사람이다. 그러면 좋은 사람이 달라붙어요. 그 아우라 냄새를 맡고 귀신같이 와요.
그럼 내가 하는 일을 도와줘요. 나 이런 꿈이 있어요. 나 이런 일을 하고 싶어요. 하면 전 지금까지 오는데 귀인이 너무 많았어. 몰라. 갑자기 누가 소개시켜주고 싶대. 근데 지금 내가 필요한, 내가 해야 되는 거에 너무 전문가야, 이분이. 어떻게 이렇게 연결되지? 그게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아는 대표님이 저한테 명언을 해준 게 있는데, 만약에 내 주변에 왜 이렇게 똥파리들이 많지? 싶으면은 나한테서 냄새가 나는 거 아닐까 생각해보래요. 혹은 내가 지금 이상한 냄새를 풍기는 걸 손에 들고 있는 거 아닐까 생각하래요. 그래서 그걸 놓으래요. 그럼 똥파리들이 절로 간대요.
우와.
그러려면 내 안에 넘치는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사람들이 진짜 너무 신기해. 감각으로 다 알아요. 진짜 신기하게 그리고 다 도와줘. 그러니까 잘 될 수밖에 없잖아. 온 우주가 도와주는데 난 최고 버전의 난데? 라고 생각하라고요. 자신감 없을 때.
기세를 키워야겠다.
네, 이게 너무 가면 이제 나르시즘으로 바뀌면 안 되고 그건 위험하고, 자신감 없을 때. 잘 되면 그때 겸손하면 돼요. 그때 겸손하고 그때 좀 자기를 과소평가하면 돼. 제가 지금 얘기한 그 1단계, 2단계, 3단계 이런 것들이 결국 뭐냐면 나한테 에너지를 집중하는 거예요. 나 우선 잘 가꾸고 내가 원하는 삶의 모습은 어떤 걸까? 그럼 난 지금 어떤 걸 해야 되지? 그럼 그거가 무조건 잘 될 거라고 믿고 생각하고 그게 무조건 잘 됐을 때 내 모습을 상상하고 그리고 그걸 하면 돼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너질 때마다 계속 나한테 암시를 하는 거지. 너는 모든 문제 해결책 가지고 있어. 넌 맘먹으면 뭐든지 할 수 있어. 너는 자신감이 넘쳐. 너 주변에 모두가 널 도와줘. 또 내가 이렇게 계속 뇌한테 난 성공했어. 난 뭐든지 해결할 수 있어. 난 무조건 잘 될 건데? 하면 얘도 속아. 아까 그 불편함이 익숙해지는 그 과정 일이 좀 더 쉬워져요. 계속 속이고 내가 그걸 계속 열심히 살고 내가 나한테 에너지를 쏟잖아요. 아우라가 나온다니까? 그럼 다 해결돼. 귀인도 만나고 자신감 가져요.
오늘 좀 도움이 많이 됐어요.
올라갔어요?
약간 기세가 올라갔어요.
될 것 같죠?
네.
된다니까? 왜 안 믿어? 너무 사이비 교주 같나? <laughs> 나 열심히 살았잖아. 열심히 살았는데 왜 우리가 주눅 들어야 돼? 내가 지금 가진 거 없어도 내가 그 남 눈치 볼 게 뭐야? 나 부끄럽게 살지 않았어. 앞으로 만들 거를 기대하면 되는 거고. 진짜 다 잘 될 거라니까? <laughs> 다 잘 된다니까? 성공한 사람 다 운이라 그러잖아요. 운이라 그러잖아요.
맞아, 맞아.
그 운을 끌어당긴 건 그 사람들이 뿜어져 나온 에너지야. 자신감에서 나온 에너지야. 얘는 뭔진 모르겠는데 얘한테는 한번 기회를 줘봐도 되겠다. 얘한테 한번 좋아요라도 한번 눌러주자. 아, 얘 한번 영상 봐보자. 한번 구독하고 지켜보자. 그렇게 입덕 부정기를 지나서 이제 입덕하는 거지, 드로우앤드류한테. <laughs> 아니, 모든 사람들한테.
면접관들 얘기 들어보면 저 사람 스펙 별로 안 좋은데 왜 뽑으셨어요? 이런 경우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상하게 에너지가 좋거나 좀 기세가 있어 보인다거나.
아니, 보경 PD도 사람들 할 때 그럴 거 아니에요. 딱 사람 볼 때 아우라가 느껴져.
오, 맞아, 맞아.
뭔지 모르겠는데 느껴져. 스펙이나 뭐 여러 가지 뭐 조건들도 맞는 상태에서 같은 상태라면, 내가 그래서 그랬잖아요. 똑같이 노력하는데 왜 쟤는 잘 되고 왜 나는 안 될까? 이런 생각이 들 때 돌아보라는 거야. 나한테 지금 좋은 아우라가 나오고 있나. 그 운이라고 말하는 게 결국은 어떤 귀인을 만나거나 뭐 기회를 얻거나 누군가 도와주거나 그런 때를 만나거나 그런 것들이 다 자신감이 있으니까 그 기회도 잡고. 이게 어떻게 비과학적이야. 너무 과학적인 얘기 아니에요? 다 느껴봤잖아. 다 살면서 한 번쯤 만나봤잖아.
맞아.
저 사람 뭔가 뿜어져 나오는 그거에 홀려봤잖아. 그거라니까요.
와.
그래서 자신감을 잃으면 안 돼요. 자신감 잃으면 끝이에요. 인생은 기세다란 말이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저 오늘 진짜 자리공부 찍으면서 크게 느낀 게 많아요.
네. 네. <laughs> 역대급 가져가요.
진짜로. 네. 신기하다 이거.
팍팍. 영상 오늘 끝까지 보신 분들은 진짜 자기한테 준비가 된 사람들이야. 잘 될 준비가 된 사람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거를 진짜 믿고 기세로 밀어붙이세요. 나를 한 번쯤 믿어주고 밀어붙이세요. 그럼 분명히 삶이 달라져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 아침 우리 자기암시하고 여러분도 화이팅, 나도 화이팅. 열심히 자신감 있게 살아봅시다. 안녕.